이,
빨리빨리 얘기해, 빨리빨리.
요즘에는 그 인터뷰를 그렇게 진지하게 하면은 그 재미가 없단 말이야.
네.
아, 지루해갖고 잘 뻔했네. 쉬어.
악.
편히 쉬어. 복명복창을 해야지. 악이라 그러면 되냐?
그 국군 장병 여러분들 보면은 어?
계속 끝날 때까지 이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병 박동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 일일부로 일병된 일병 김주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칠십구 일 남은 상병 정원진입니다.
서울에 있을 때와 비교했을 때 세 선수 사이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제가 여기 와서 새로 주성이 닮은 걸 찾았는데 개똥이라고 있거든요. 개똥, 강아지 똥.
강아지똥이라고 있어.
그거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개, 똥 이렇게 해가지고 케미로 잘 맞는 것 같아요.
잘 맞습니다. 개똥 이래가지고. 서울의 미친개에서 군견이 되었는데 군견 생활은 만족하시는지 또 군견으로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똑같이 지내고 있고 제가 개잖아요. 근데 똥이 생겨가지고 기분 좋게 생활하고 있고 주성이 없었으면 사실 웃을 일이 많이 없었을 텐데 주성이 와가지고 좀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또래 선수들에 비해서 비교적 일찍 가게 된 편인데 일찍 가야겠다고 결심한 계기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여기 와 있는 동진 상병님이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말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군대를 빨리 해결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서 좀 했는데 지금 서울 상황을 보면은 오지 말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하고 있는 여기 팀에서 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좀 많이 신경 쓰이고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시작 전 원진 선수님만의 루틴이 있다면? 저는 크게 루틴이 많이 없어서 신나는 노래 듣거나 주성이를 불러갖고 좀 기분 좋게 같이 얘기도 좀 하고 좀 그런 걸 하려고 많이 노력해요. <laughs>
너무 식상? 저요?
근데 또, 근데 제가 그냥 안 부르고 또 커피를 또 사줘요.
사실 네.
네.
매번 승리 포토 찍을 때마다 이상한 표정 지어서 볼 때마다 웃긴데 웃긴 표정 짓는 이유 궁금해요. 웃긴 표정을 짓는다기보다는 네, 제가 원래 그렇게 생긴 건데 웃기게 생겼다 그러면은 저는 좀 충격인데, 예.
원래 그렇게 생긴 거야. 그렇지. 주성이한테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 진짜 못생겼는데 진짜 못생겼다 그러면 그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
제 나름대로
구단에서 가장 놀리기 쉬운, 놀렸을 때 가장 반응이 재밌는 선수는 누구인가요? 정현철 선수라고. 저보다 나이는 많은데 제 후임이거든요. 한참 후임. 계속 저한테 말을 먼저 걸더라고요.
보이지도 않는데.
먼저 걸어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좀 아직 적응을 많이 못한 것 같아요. 일병 계급장 떼야 될 것 같아요.
진급 누락 이런 거 돼야 돼.
정원진 브이에스 박동진 더 좋은 선임을 뽑아주세요. 이거는 사실 <laughs> 누구 한 명을 뽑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냥 뽑아.
나 A형이야. 그리고
저는 박동진 상병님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짐 싸고 나갈 거예요. 딴 방으로.
사실 저 정원진 상병님 뽑으라 했습니다.
그래.
예.
그게 맞아.
네?
그게 맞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뭐가 됩니까?
동진, 원진, 주성 선수님은 김천 상무에서 본인의 외모가 몇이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래도 얘보단 낫죠. 그냥 개랑 똥이고 저는 사람.
얘도 잘생겼다고 하는데 얘 빡빡 밀어놓잖아요? 진짜 최악이에요. 좀
아, 그 빡빡 깎으면 누가 잘생겼어.
아니지. 빡빡 깎으면 그래도 그 딱 생리 나오잖아. 난 카리스마가 있잖아. 넌 그냥 못생겼잖아. 저는 항상 상위권. 침을 뱉냐? 아. 꼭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나한테 못생겼다 그러고 약간 그런 게 웃기야. 난 누구 보고 못생겼다고 잘 안 하는데
상병님이 저한테 못생겼다고 계속 방에서 그러잖아요. 너 왜 그렇게 생겼냐? 어, 상처받습니다.
자다가 일어나면 못생겼을 수도 있으니 그때 얘기한 거지.
그래서 저희끼리 투표를 했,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 이겼습니까?
그냥 네 대답이나 해 그냥.
제가 이겼습니다.
앞으로 김천 상무에 올 서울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찬희 선수가 오게 됐는데 걱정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제 후임으로 오는 걸. 사실 뭐 저를 걱정하는 것보다 주성이가 좀 많이 벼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방에서 정석대로 배운 만큼 정석대로 한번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들어와, 들어와.
코로나로 모든 구단들이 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좀 완화돼서 홈 경기 때도 많은 팬분들이 좀 와주셔서 응원해주시면 선수들이 힘을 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K리그가 붐이 일어날 수 있도록 좀 더 많은 관심과 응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관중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모든 분들이 좀 힘내서 어려운 시기를 견뎌낸 다음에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